이 문제에서 말이야, 1번하고 2번은 결과가 어떨까요?
같아요.
같죠? 그래서 내가 원래 이거 풀 때 이렇게 풀으려고 했거든? 근데 사실은 이거 같은 걸 보이는 문제인 것 같아. 그래서 절차를 밟아서 풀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옷을 입냐면은 제일 먼저 이제 G dot F를 구해야 돼, 니네가. G dot F를 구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그 녀석의 역함수를 구하는 겁니다.
예.
G dot F의 역함수를 구할 거예요. 이건 순서가 그렇고, 얘 순서는 첫 번째로 각각을 다 구해야 돼. F 인버스도 구해놓고, 그리고 G 인버스도 구해놓고, 그 다음에 합성하는 거지. 세 번째로 G inverse 먼저 하고 F inverse 하고, 이런 식으로 세 개의 또 절차를 밟아서 이 두 개가 사실 같은 걸 보이는 거예요. 우리 바깥에 역함수가 있을 때는 뿌리면 순서 바뀐다 그랬거든? 그래서 같은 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얘부터 볼게요. G dot F 하라. 그 말은 G 잠깐 기다려. Fx인데 fx가 뭐야?
X 플러스 1
x 플러스 1을 G아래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하고서 x자리에 x 플러스 1 넣고 더하기 3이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2x 더하기
1.
1입니다. 잘 봐. 이제 이것의 역함수를 구하려면 얘를 y로 잡는 거예요. 얘가 y예요. 얘가 y. 도착하는 점 y는 이거래요. 그러면 결국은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역함수를 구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답을 쓸 건데 일단 얘를 x는 꼴로 고치세요. 2x는
마이너스 y 플러스 1
마이너스 y 플러스 1이고요. x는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y 플러스 1이고요. 이제 yx 바꿔야 되죠? y는 2분의 1이고요.
저 2분의
감사합니다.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인데 얘가 바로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답이죠.
2분의 1.
이것의 역함수
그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분의 1. 이 되나요?
네.
최종 정답은 이거라는 거야. 어떻게 했다고? 얘를 y로 잡는 거야. 그래서 이제 x는 꼴로 고치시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거 볼게요. 두 번째 거는 f inverse x 물어봤어. Fx가 x 플러스 1인데 inverse x는 뭔가요? 얘들아, 1 더하는 거에 반대니까 그냥 뭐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F가 1 더하는 거면 f 인버스는 뭐죠?
1 빼는 거야.
1을 빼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갈게요. 얘는요. 자, 이제 g 인버스를 한번 구해볼게요. 얘를 뭐로 잡아야 돼요?
Y.
Y를 잡아주셔야 돼요. 제가 y입니다. Y. 자, 그래가지고 공간이 너무 부족한데 한번 지워보고요.
두 번째로 G의 inverse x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y로 놓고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3. 얘들아, 여기서 이렇게 구해도 되는데 지금 아예 xy 바꿔도 돼. 아예 xy 먼저 바꿔도 될까요? 네, 아예 xy 바꿔요. 바꾸면은 x는 마이너스 2y 더하기 3이죠.
예.
이걸 y는 꼴로 고치면 돼요. 이걸 y는 꼴로. 그러면은 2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고요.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분의 3이에요. 얘가 이겁니다. xy를 먼저 바꾸고 그다음 y는 꼴로 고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 하고 더하기 2분의 3이다. 얘네 둘 가지고 이제 이거 계산해야 되거든. 누구 먼저 하니?
G 먼저.
G inverse 먼저 하죠. 따라서 2번은 F inverse 기다려라 하고 G 인버스를 할 거야. 근데 G 인버스가 누구니?
G.
이거 그냥 써도 될까?
네.
네, 또 쓰고 또 쓰고 못하겠어요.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분의 3인데 그걸 또 F inverse 해야 돼요. 그럼 F 인버스는 거기서 1 빼는 거잖아요.
네.
여기서 1 빼면 되는 거죠.
2분의 1, 그럼 마이너스 2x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 똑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지.
그렇네.
네. 똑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절차를. 뭐가요?
아, 예.
네. 똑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다 번거로워요. 왜냐하면은 얘는 이제 합성함수 G.F를 구해놓은 다음에 거기서 역함수를 구하는 것이고요. 얘는 각각의 역함수를 구한 다음에 걔네를 합성하는 것이고요. 좀 비스무리한데 얘가 날라나?
그런 것 같은데 그게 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네, 모르겠어요. 자, 그렇게 구하면 돼요. 두 번째 네. 자기 취향대로 하시면 좋겠습니다.